안녕하세요. 다산에듀 전병칠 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삼상 유도전동기가 어떻게 회전하게 되는지 회전 자기장과 기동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 수업을 통해서 우리가 삼상 유도전동기가 겉에 자개가 마치 회전하는 것 때문에 안에 있는 회전자가 따라서 돌아간다는 유도전동기의 원리를 설명드렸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그런 것을 가지고 한번 실제로 어떻게 동작이 되게 되는지 코일의 배치와 그 다음에 전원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삼상 전원을 한번 파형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하나, 그 다음에 둘, 그 다음에 셋, 이렇게 삼상을 대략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만약에 우리가 편의상 R상이라고 하고 이쪽에 S상, 이렇게 T상이라고 하게 되면은 RST가 시간에 따라서 어떻게 극성이 변하는지 볼게요. 이렇게 시간에 따라서 RST가 플러스 마이너스가 계속 바뀌는 거죠. 자, 여기가 1번 구간이라고 하고, 자, 이쪽이 2번 구간, 자, 이쪽이 3번 구간, 그리고 이쪽이 4번 구간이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1번 구간일 때의 극성은 어떻게 됩니까? 이쪽이 플러스고 이쪽이 마이너스니까 R만 플러스고요, ST는 마이너스가 됩니다. R만 플러스고 ST는 마이너스가 되죠. 자, 2번 구간일 때는 어떻게 됩니까? R과 S가 플러스가 되고요. 그 다음에 T는 마이너스가. 3번 구간일 때는 어떻게 돼요? S만 플러스고요. 그 다음에 R, T는 마이너스가. 4번 구간일 때는 어떻게 됩니까? ST가 플러스가 되고요. 그 다음에 R은 마이너스가 되게 됩니다. 이렇게 시간에 따라서 계속 극성이 바뀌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때 고정자에다가 이제 우리가 고정자, 겉에 있는 전동기 틀에다가 코일을 미리 감아놓자 이겁니다. 코일을 미리 감아놔서, 자, 전기가 우리가 들어갈 때는요, 들어갈 때는 어떻게? 요렇게 자기장이 생기고 그 다음에 나올 때는 반대 방향으로 자기장이 만든다는 것은 우리가 앙페르의 오른손 법칙으로 알고 있었죠. 이때 플러스는 들어가는 거를 기준으로 하고 마이너스는 나오는 걸 기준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이 오른쪽에 그림 보시죠. 자, 하나, 둘, 셋, 넷. 아, 동그라미를 그려야 마음씨가 착한 사람이라는데, 자, 동그라미가 어떻게 잘 그려졌습니까? 네. 여기를 1번 구간이라고 하고 이쪽을 2번 구간, 그리고 이쪽을 3번 구간, 이쪽을 4번 구간이라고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1번 구간일 때 코일의 배치가 세 덩어리 있게 되는데, 자, 이쪽을 R, 이쪽을 S, 이쪽을 T. 자, 그리고 S 다시 T 다시 그 다음에 R 다시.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전선을 감게 되죠. 이렇게 원통이잖아요. 원통이면은 자, 이렇게 원통이 된다는 거거든요. 전선을 R, R 이렇게 앞뒤로 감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S. 이게 두 개가 한 쌍이에요. 한쪽이 시작이면 한쪽이 끝인 거죠. 한쪽이 시작이면 한쪽이 끝이고, 얘가 만약에 들어가면 이쪽으로 나오는 거고요. 이쪽이 들어가게 되면 이쪽으로 나오는 거고, 여기가 들어갈 때는 이쪽이 나오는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대각선끼리가 서로 한 쌍이 되게 되는 겁니다. 이게 세 쌍이 있게 되는 거죠. 삼상 유도전동기는. 자, 제가 일단 이렇게 다 써보겠습니다. S 다시, 그 다음에 T 다시. 자, 여기 R, 그 다음에 S, 그 다음에 T, 그 다음에 R 다시, 그 다음에 S 다시, 그 다음에 T 다시. 그 다음에 R, 그 다음에 S, 그 다음에 T, R 다시, S 다시, 그 다음에 T 다시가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첫 번째일 때 우리가 극성을 한번 볼까요? 제가 플러스일 때 이렇게 들어가는 거라고 했으니까, 자, 첫 번째 1번 구간일 때 R만 플러스예요. R이 플러스예요. 그럼 여기 들어가죠. 그럼 R의 반대편은 어떻게 될까요? R 다시는요, 나오는 게 되겠죠. 그럼 S는 뭐예요? S는 나오는 게 되겠죠. 그럼 이쪽은요, 여기 들어가는 게 되겠네요. 그쵸? T는요, 마이너스죠. 그럼 나오는 게 되겠죠. 이쪽은요, 들어가는 게 되겠죠. 그쵸? 그럼 두 번째에서는요, 두 번째는 R이랑 S가 들어가는 거네요. R이랑 S가 들어가는 거고, 자, T는 나오는 거예요. 그럼 여기가 이제 들어가는 게 되고 이쪽은 나오는 게 됩니다. 세 번째 그림에서는 S가 들어가는 거예요. S가 들어가는 거고, 그 다음에 R이랑 T는 나오는 거죠. 그럼 여기도 나오는 것이고 이쪽이 들어가는 거, 그 다음에 이쪽이 들어가는 게 되겠죠. 다음에 네 번째 마지막은 ST가 들어가는 겁니다. S랑 T가 들어가는 것이고요. R은 나오는 거예요. 자, 이쪽은 들어가는 거고, 자, 이쪽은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그림을 이제 그려볼게요. 회전 자기장은 어떻게? 자, 들어갈 때는 앙페르 오른손 법칙에 의해서 시계 방향으로, 나올 때는 반시계 방향이니까 요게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자기장이 만들어질 거고, 자, 얘네들은요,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자기장이 만들어질 겁니다. 그러면은 하나, 둘, 세 개가 같은 방향으로 자기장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내내 이렇게 자기장이 만들어지겠죠. 자, 이거는요, 파란색은 이렇게 자기장이 만들어지겠죠. 그럼 이걸 우리가 거대한 자석이라고 봤을 때 이게 자기장이 왼쪽으로는 나오고 오른쪽으로는 들어가게 되는, 이렇게 자기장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니까 이쪽이 N극이고 이쪽이 S극이 되겠네요. 그렇죠? 자, 그렇게 되는 것이 두 번째 그림에서는 그럼 이렇게 자기장이, 세 번째 그림에서는 이렇게 자기장이, 네 번째 그림에서는 이렇게 자기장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럼 이거 어떻게 되죠 지금? 보이십니까? 회전하는 게 보이세요? 이렇게 어떻게 시계 방향으로 지금 회전하는 게 보이십니까? 신기하죠? 이것이 바로 유도전동기의 원리가 되겠습니다. 유도전동기는요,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돼요. 미리 전선을 겉에다가 감아 놓은 다음에 거기다가 삼상 전원을 공급하기만 하게 되면은 마치 자석이 회전하는 모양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안에 있는 원판이 따라서 회전하게 됩니다. 어느 방향으로? 자기장의 회전 방향과 마찬가지로. 그래서 이렇게 자기장이 회전하는 걸 우리가 회전, 자, 기, 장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회전 자기장 혹은 회전 자장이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는 거죠. 지금 몇 바퀴 돌았어요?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몇 바퀴 돌았습니까? 한 반 바퀴 정도 돈 것 같아요. 그렇죠? 왜요? 우리가 지금 1번부터 4번까지가 딱 반 바퀴예요. 여기 R이 제일 높을 때부터 제일 낮을 때잖아요. 다시 제일 높을 때 올라가게 되면 나머지 한 바퀴 돌아서 사이클이 하나 만들어질 때 한 바퀴가 돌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유도전동기, 삼상 유도전동기의 속도를 빨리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 방법도 설명을 하고 있는 거죠. 어떻게 할까요? 삼상 유도전동기 속도를 빨리 하려면은 주파수를 높게 하면 되는 겁니다. 지금 극은 몇 극이에요? N극, S극 해서 2극짜리죠. 그쵸? 근데 여기 코일에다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면 이제 4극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삼상 유도전동기에 여기서 동기속도라고 하는 게 나오는데 NS, 동기속도는 P분의 120 F가 되는 거고요. 단위는 RPM이 됩니다. 만약에 예를 들어 2극짜리, 지금 이거 2극이죠. 2극짜리 유도전동기이고 만약에 주파수를 60Hz 보내게 되면요, 이거 얼마? 3600 RPM으로 회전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4극이고요. 4극이고 60Hz라고 하게 되면은 그러면은 얼마? 1800 RPM으로 회전하게 됩니다. 극수가 높을수록 회전을 더 적게 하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우리가 유도전동기를 회전시킬 수 있는데 이번에는 이제 반대로. 자, 이쪽으로 앞으로 좀 오실까요? 우리 유도전동기를 그러면은 반대로 한번 회전시키고 싶다. 반대로 회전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제가 그림을 한번 볼게요. 자, 동그라미를 하나, 둘, 셋, 넷, 네 개 그리고요. 다음에 똑같이 우리가 전선을 제가 S, T, R 다시, S 다시, T 다시, R, S, T, R 다시, S 다시, T 다시, R, S, T, R 다시, S 다시, T 다시, R, S, T, R 다시, S 다시, T 다시. 아, 그림 많이 그리죠?
제가 전기를 배우면서 여러분 전율이라고 하는 거 느껴보신 적 있으시죠? 전율. 온몸이 그냥 짜릿하게 탁 곤두서는 느낌. 이 전율을 느낀 적이 전기 공부를 하면서 한 5번, 한 4번 정도 됩니다. 근데 그 중에 한 번이 바로 이 유도 전동기의 동작 원리를 이해했을 때예요. 대학교 다닐 때 삼상 전원을 주게 되면은 유도 전동기가 회전한다. 그 중에서 두 개를 바꾸면 거꾸로 회전한다고 하는 것을 수업 시간에 들었는데 도대체 어떻게 왜 그런지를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학교의 도서관에 가서 이런 거 저런 걸 찾아보고, 그때는 막 인터넷이 또 엄청 막 그렇게 많지도 않았을 때니까 찾아보고 제가 이 그림을 천천히 한번 그려봤죠. 노트에다가. 딱 어느 순간 그리다 보니까 느낌이 딱 올 때가 있더라고요. 아, 이렇구나. 이래서 삼상 유도전동기가 회전 자기장이 중요하고, 아, 이래서 거꾸로 도는구나. 아, 이래서 NS가 P분의 120F라는 식이 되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그때 비로소 다 이해하게 되니까, 아, 유도전동기가 너무 이제 재밌게 느껴지더라고요. 제가 아주 강하게 전율을 느꼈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그냥 이거를 그냥 외우고 뭐 세 개 중에 두 개를 바꾸면 된다라고 하는 외우게 되면은 나중에 우리가 실기 가서도요, 왜 바꿔야 되는지 그걸 잘 몰라요. 그러면 또 실기 갈 때 잘 모르게 되면 현장에 가서도 이걸 그냥 두 개 바꾸면 거꾸로 도는구나 라고 하는 그냥 그 단편적인 겉보기 지식에만 우리가 매몰될 수 있죠. 그런데 이제 이런 원리를 한번 아는 것과 그걸 현장에 가서 보는 것과는 좀 많이 다른 거죠. 그래서 제가 전기기능사 자격증 시험이 중요한 이유, 이것들을 우리가 잘 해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은, 어떤 분들 이런 말씀하세요. 야, 전기기능사 따도 현장 가면 아무것도 모른다. 천만에요, 천만에요. 우리가 전선을 2.5 깔아야 되는데, 아, 2.5가 이런 거였지라고 조금 알고 까는 것과 그냥 2.5 깔아라고 하니까 2.5만 까는 것과는 다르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뭘 좀 아는 사람이 보는 것과 그렇지 않은 사람이 보는 것과는 전혀 다른 시각으로 우리가 현상을 관찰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 유홍준의 나의 문화유산 답사기라는 거 본 적 있습니까? 전 문화재청장이 지은 거. 그러면은 거기에 딱 첫 구절에 뭐라고 나옵니까? 나오죠. 아는 만큼 보인다. 우리가 그 건축물에 대해서, 옛날 목조 건축에 대해서, 배흘림 기둥에 대해서 아는 사람이 건축물을 봤을 때 느끼는 전율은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보게 되면 그냥 나무로 만든 건축물이네 하고서 이제 끝나게 되는 거죠. 아는 만큼 보인다라고 하는 거 꼭 기억하시면서 지금 이것이 그런 내용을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 모터에 하나, 둘, 셋 해서 R, S, T가 이렇게 집어넣었더니 정방향으로 돈다고 한번 해보죠. 근데 제가 여기서 두 개를 바꿨어요. 이 모터를 거꾸로 돌리고 싶어요. 거꾸로 돌리고 싶어요. 예를 들어 엘리베이터가 내려갔는데 엘리베이터를 올리려면 모터를 거꾸로 돌려야 되거든요. 그럼 거꾸로 돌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답은 일단 이전 시간에 배웠듯이 세 개 중에서 아무거나 두 개 바꾸면 됩니다. 저는 뭐 ST 한번 바꿔볼게요. S랑 T를 이렇게 선을 바꿔주게 되면은 반대로 모터가 돌게 돼요.
그럼 실제로 반대로 돌게 되느냐, 여기서 한번 보죠. S랑 T를 제가 바꿔볼게요. 자, 이것을 이제 T라고 하고 S라고 하고 극성이 바뀌겠죠, 그렇죠? 그러면은 회전 자기장이 어떻게 되나 보세요. 첫 번째 R이 들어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TS는 나오는 거고, 자, 여기는 들어가는 거, 들어가는 거, 여기 나오는 게 됩니다. 자, 두 번째요. RT가 플러스죠. R이랑 T가 플러스고, 자, 여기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세 번째, T만 플러스가 되죠. 그리고 R이랑 S는 마이너스. 네 번째, T랑 S가 플러스가 되죠. 그리고 이쪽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자, 이때 회전 자기장 한번 볼게요. 들어가는 건 빨간색, 나오는 건 파란색으로 표기하게 되면은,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아니죠. 자, 이렇게죠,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그쵸? 자, 어떻게 됩니까? 위에 있는 것이 시계 방향으로 돌았다면 밑에 있는 거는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하게 되는 것을 보실 수 있죠. 몇 바퀴? 정확하게 2분의 1바퀴. 2분의 1바퀴. 자, 이것처럼 삼상 유도전동기는요, 세 가닥 중에서 아무거나 두 개, R, R, S 바꿔도 되고요. ST 바꿔도 되고, RT 바꿔도 돼요. 세 개 중에서 두 개만 바꾸게 되면은, 그러면은 유도전동기가 반대로 회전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회사 공무팀에서 좀 일할 때, 전기 이렇게 제어 컨트롤 판넬을 만들면서 제가 ST를 이렇게 바꿨어요. 정역회로를, 마그네트를 이용해서 정역회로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바꿨어요. 그러더니 옆에 이제 연배 많으신 분이 오셔가지고, 아니 왜 그렇게 바꾸냐, RT를 바꿔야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여러분 나중에 우리가 혹시 컨트롤 판넬 해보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마그네트가 하나, 둘, 세 개가 이렇게 있고, 마그네트 접점이 있고, 여기 유도전동기가 있으면은 MC1이라고 했을 때, 자, 만약에 역방향으로 하게 되면은 여기서 하나, 둘, 셋 돼서, 자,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요 MC2가 R상 가고 이게 T상 가고 이게 S로 가게 되면은 RST. 자, 첫 번째 스위치가 붙게 되면은 모터 그대로 정방향 돌죠. 근데 얘가 아니라 두 번째 모터 이쪽이 접점 동작하게 되면 RST가 R은 그대로 가지만 S는 끝에 선으로 가고 T는 제일 앞에 선으로, 중간선으로 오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게 정역회로가 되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제가 짰죠. 그래서 어떤 분이 오셔가지고 아니다, RT를 바꾸는 거다. 그래서 내가 아, RT도 맞습니다. 근데 제가 하는 것도 맞습니다. 아니다, RT를 바꾸는 거다. 아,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라고 물어봤더니 나는 20년 전부터 그렇게 배웠대요. 나는 10년 전부터 RT를 바꾸는 거라고 배워가지고 단 한 번도 다르게 결선한 적이 없다는 거예요. 아, 제가 얼마나 답답했겠습니까? 이 원리를 쭉 설명해 드리고 싶었으나 그냥 시간 관계상 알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도 동작이 됩니다라고 하고서 나중에 동작이 되는 거를 증명하고 끝냈죠, 논란을. 근데 왜 그러냐? 제가 이거를 쭉 설명드리려면요, 뭘 알아야 되냐면은 여러분 전류가 흘러서 어떻게 자기적인 영향을 미치는지를 알아야 돼요. 자, 여러분 이걸 설명하려면요, 앙페르의 오른손 법칙, 그쵸? 이런 것들을 다 설명해야 된다고요. 회전자기장의 원리를. 그러면은 이 시간이 어떻게 되느냐? 여러분들 지금 첫 번째 전기란 무엇인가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까지 온 것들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본격적으로 이 유도전동기의 동작 원리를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 여러분들이 저 앞에서 분자, 원자, 자유전자, 그 다음에 앙페르의 오른손 법칙, 그 다음에 키르히호프 법칙 이런 것들 다 배웠던 이유는 어떻게 보면은 이런 내용들을 더 깊이 있게 이해하기 위한 전초 단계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앞에를 잘 모르면은 이 뒤에 있는 것도 그냥 삼상 유도전동기 3개 중에 2개 바꾸면 거꾸로 돈다라고 하는 것, 그 단편적 지식밖에 우리가 모르는 거죠. 아셨죠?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되게 좋은 공부하고 있다는 걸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 기능사가 좋은 공부라는 거예요. 좋은 공부. 딴 데서는 이렇게 하려면은 잘 없거든요. 자, 그 회전 자기장을 제가 나타냈고, 그 다음에 자 이제 식 한번 좀 써볼게요. 이 식을 그래서 동기속도라고 합니다. NS를 동기속도. 동기속도는 뭐냐면은 회전 자기장의 속도예요. 이건 어떻게 보냐, 이론적인 속도죠. 이론적인. 얘가 겉에 돌아가는 속도랑 실제로 이 안에서 회전자가 돌아가는 속도랑은 또 차이가 있게 되는데, 이 얘가 돌아가는 속도는 그냥 N이라고 이야기하게 됩니다. 회전자의 속도. 그래서 NS를 이걸 동기 속도, synchronous라고 해서 동기의 속도, 그 다음에 그냥 N은 회전자 속도. 회전자 속도가 뭐가 될까요? 회전자 속도가 바로 실제 속도가 되겠죠. 그러면은 동기 속도가 돌아가는 속도랑 이 안에는 뭐 바람개비를 달든 자동차 타이어를 달든 뭘 달게 되니까 이 겉에 있는 것과 얘가 실제 속도 차이가 나겠죠. 그 속도 차를 가지고 우리가 슬립이라고 이야기합니다. S. 슬립. 둘의 속도 차이의 비율. 슬립이 크면 안 좋은 거예요. 슬립이 미끄러지다거든요. 슬립이 SLEP가 아닙니다. 자는 게 아니에요. SLIP라고 해서 미끄러지다. 슬립, 미끄러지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미끄러지는 신발은 뭐라고 그래요? 슬리퍼라고 하게 되는 거죠. 슬리퍼. 슬리퍼는 이렇게 미끄러지면서 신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밑에 삼상 유도전동기 기동 방법이 있어요. 삼상 유도전동기 기동 방법. 삼상 유도전동기를 돌릴 때는요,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정지되어 있는 것이 처음에 동작할 때는 전기를 많이 소모하게 됩니다. 여러분 보세요. 어떤 큰, 만약에 저기 자동차가 이중주차돼 있어가지고 자동차를 이렇게 밀어야 될 때 처음에는 밀기 엄청 어려워요. 근데 처음에만 딱 어려울 뿐 어느 정도 출발하게 되면 조금 쉽죠. 처음에 정지 마찰력을 이겨낼 때가 가장 많이 힘이 들게 되는 건데, 전동기도 똑같아요. 처음에 기동을 딱 하려고 할 때 전기를 많이 소비하게 됩니다. 이론적으로 5에서 약 7배 최대.
엄청 많이 전기를 많이 먹게 되죠. 그러니까 전동기는 기동정지가 빈번하게 되면은 유도전동기에 치명적인 손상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기동정지를 빈번하게 하면 안 돼요. 엘리베이터를 기동정지를 빈번하게 하게 되면 전기요금도 많이 나올 뿐더러 권선에 영향을 안 좋게 준다고요. 그래서 엘리베이터 최대한 한 번에 탈 때 많이 타서 기동 횟수를 줄이는 게 중요하게 됩니다. 기동전류를 줄이자. 기동전류를 줄이는 방법으로 뭐가 있느냐? 첫 번째, 그냥 직입기동. 아이, 그냥 뭘 줄이냐. 그냥 한 5kW보다 작은 거는 5kW 미만에서는 그냥 전기 직접 넣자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고, 다음에 Y 델타 기동. 한 5에서 15kW 정도 되는 거는 처음에 Y자 모양으로 결선해서, 전동기를 결선해서 돌리다가, 그러면 저항이 몇 배가 돼요? 3배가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기동전류가 3분의 1이 되거든요. 그래서 Y 델타로 기동하다가 그 다음에 Y로 기동하다가 어느 정도 속도가 붙게 되면 델타로 바꿔주는 걸 우리가 Y 델타 기동이라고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뭐 리액터 기동, 이거는 15kW가 넘는 것을 우리가 기동하게 됩니다. 그래서 전전압이 직입이에요. 그냥 바로 직접 전체 전압을 가해주는 거, Y 델타, 리액터, 뭐 기동 보상 기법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콘돌법도 있고, 한 페이지 넘기게 되면은 권선형 유도전동기. 지금 이거는 안에 그냥 알루미늄 막대로 되어 있는 거는 농형이라고 했고요. 이 안에 전기를 투입하는 거를 권선형이라고 하게 됩니다. 이때는 여기다가 저항을 다는 방법이 있는데 이걸 우리가 2차 저항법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 그러면 문제 한번 볼까요? 1번. 일반적으로 10kW 이하 소용량 전동기는 동기속도의 몇 퍼센트에서 최대 토크를 발생하는가? 3번은 80%. 2번 삼상 유도전동기의 Y 델타 기동 시의 기동전류를 전전압 기동 시와 비교하게 되면 Y 델타 하게 되면 전류가 3분의 1로 감소하게 된다. 1번이죠. 3번 5.5kW 200V 유도전동기의 전전압 기동 시의 기동전류가 150이었다. 여기에 Y 델타 기동을 하게 되면 얼마냐? 150에다가 곱하기 3분의 1 하면 50A. 4번 농형 유도전동기 기동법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무엇이냐? 기동보상기법, 전전압 Y델타 다 돼요. 근데 2번의 2차 저항 기동법은 권선형 유도전동기에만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5번 농형 유도전동기 기동법이 아닌 것은 1번의 2차 저항기법. 이거는 권선형 유도전동기. 자, 유도전동기가 두 개가 있어요. 농형이 있고 다음에 권선형이 있습니다. 권선형은 2차의 저항이 감겨있는 2차 회전하는 부분이 코일로 되어 있는 거고, 농형은 그냥 알루미늄 막대로만 되어 있는, 원판으로만 되어 있는 겁니다. 농형일 때 직입, Y델타, 리액터 이런 걸 쓰는 거고, 권선형일 때는 2차 저항 기동법을 사용하는 겁니다.
6번 삼상 유도전동기의 운전 중에서 급속정지가 필요할 때 사용되는 거 4번의 역상제동. 7번에 6극 60Hz 삼상 유도전동기의 동기속도는 어떻게 되는가? 자, 동기속도 NS는 P분의 120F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P가 극수예요. 그럼 지금 극수가 얼마라고 했냐면 6극이고요. 그 다음에 120 곱하기 주파수가 60이니까 계산하게 되면 1200 나오겠네요. 8번 삼상 유도전동기의 최고 속도는 우리나라에서 몇 RPM인가? 이것도 문제가 좀 이상해요. 근데 예, 문제가 P분의 120F인데, 자, 우리나라 주파수는 몇 Hz죠? 60Hz죠. 그쵸? 60Hz. 그런데 극수는 최고 작은 게 2극이에요. 극수는 반드시 짝수로 가죠. 2, 4, 6, 8, 10, 12 이렇게 2극. 그러면은 속도가 3600 나오게 되죠. 근데 뭐 다른 보조기기를 사용해서 속도를 더 높일 수도 있으니까 좋은 문제는 아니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주파수가 몇 헤르츠냐 이런 거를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근데 여러분이 꼭 기억하셔야 될 거는 4극 60Hz다 라고 하게 되면은 그러면은 1800rpm이다. 요거는 그냥 하나 외워버리죠. 그쵸? 2극 60Hz면 3600인데 4극 60Hz면 1800이다. 이거는 가장 많이 쓰는 유도전동기라서. 예. 9번 삼상 유도전동기 속도 제어 방법 중에서 인버터를 이용한 속도 제어 방법은 주파수 제어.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우리가 속도 제어를 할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예요. 이 식에서 보면은 F 주파수를 바꾸는 방법과 그 다음에 P 극수를 바꾸는 방법이죠. 그래서 예전에는 전선을 여러 개 밖으로 빼가지고 극수를 바꾸는 방법, 극수 변환법이라고 실제로 있었어요. 근데 요즘에는 주파수를 바꾸는 방법을 많이 쓰죠. 왜? 반도체 소자가 가격이 많이 싸져서. 그래서 주파수 변환 방법이 가장 유용하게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자, 유도전동기의 회전 자기장과 기동 방법 설명을 드렸고요. 자기장이 회전한다. 그게 바로 삼상 유도전동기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장점이라는 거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서 설명 마칠게요. 수고하셨습니다.